와, 화살 보장하는 거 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물제비입니다. 오늘은 일하면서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보통 사람들이 일하면서 가장 힘든 게 사람 상대하는 거라는데, 저는 서류 처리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컴퓨터로 올리는데 이것 다운받고 저것 다운받고 온갖 액티브 뭐 다운받고 안 돼. 메일로 보내달래. 그럼 처음부터 메일로 보내달라고 하든가. 보내. 이거 잘못됐어요. 다시 보내주세요. 네. 아, 이게 좀 문제네. 다시 보내주세요. 네. 이건 이렇게 하고 보내주세요. 네. 처음부터 한 번에 말하든가. 아우, 열받아. 이제부터 최고의 욕은 야이 서류 같은 새끼야. 아, 이건 너무 욕 같다. 아유, 서류 같은 자식. 활쏘기 그리고 낚시 제일 행복해. 아유. 자, 오늘은 요 새로운 화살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솔직히 진짜 저도 엄청 기대됩니다. 왜냐면 제가 외관이랑 이런 스펙 리뷰를 할 때 진짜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이런 디테일 보면은 아, 진짜 나쁘지 않아요. 3,200원에 이런 화살, 와. 근데 아쉽게도 지금은 4,000원이죠. 올라가지고. 그러니까 얘네들도 아는 거지. 자기네 화살이 좋으니까 가격을 올려버리는 거야. 3,200원이면 진짜 해자 가격인데 4,000원이면 좀 고민을 해봐야 돼. 뭐 어쨌거나 쏴보겠습니다. 와우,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았고 활쏘기가 최고야. 아우, 아우, 스트레스 받아. 씨. Go go go. 거리는 10m. 제 카메라가 고장이 나가지고 휴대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자, 한번 쏴 봅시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2발이지만 한 타스 화살인데 6개 6개씩 나뉘어 있다고 했어요. 그냥 보면 이 차이점이 보입니다. 맞아. 화살이 얇다 보니까 화살촉이 화살대보다 더 두꺼워요. 자, 그러면은 얇은 화살부터 쏴보겠습니다. 얇은 두께의 화살. 와, 기대된다. 요거는 두꺼운 화살. <laughs> 화살이 안 느껴집니다. 뭐가 안 느껴지냐면 내가 당긴 다음에 놓으면 이게 화살을 밀고 나가는 게 느껴져야 되는데 이게 워낙 가볍다 보니까 안 느껴져요 지금. 미쳤다 화살. 두꺼운 글씨 화살, 얇은 글씨 화살. 대박입니다. 화살 진짜 대박이야. 대박. 와, 두꺼운 글씨 화살. 이제는 여기 노크 이 protector ring 색깔만 봐도 알겠다. 뭐가 두꺼운 거고 뭐가 얇은 건지.
뭐가 땡 치고 나가는데? 뭐지? 얘는 아닌데? 얘 때문인가? 이게 쐈을 때 땡 하는데 요 protector ring이 어디 걸리나 봐. 잠깐만. 나간다. 아, 요 arrow rest 여기 받침 요 쇠에 탁 걸리면서 소리가 탱? 미쳤다 화살 진짜. 와, 얇은 글씨 화살이랑 두꺼운 글씨 화살이랑 차이점은 솔직히 못 느껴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거시기 하다. 아, 요 protector ring 이거 빼야겠는데? 아, 근데 너무 이쁘잖아 이게. 이 protector ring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이 색깔 조합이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시끄러. 아유 시끄러. 야, 대박. 안다. 아우 씨, 화살 망가질까봐. 집탄이 좋으면 이게 화살이 붙어가지고 이게 여기가 깨질 수가 있으니까 좀 적당히 조준을 해서. 대박이야 대박. 아까 화살 하나 스친 것 같은데 스치면 안 되는데. 기가 막힙니다 진짜. 와, 3,200원. 이거 미쳤어 미쳤어. 9, 9, 9, 9, 9, 10, 10. 여러분 이거 강추. 이거 무조건 추천. 이거 4,000원으로 올랐거든요. 어? 사세요. 4,000원 안 아까워. 얘는 그냥 순수 타겟용, 파괴용으로는 안 맞아요. 그냥 타겟용. 얇은 글씨, 두꺼운 글씨 화살. 아우, 이런 씨. 차이점 못 느낍니다. 제가 그 정도로 고수는 아니잖아요. 10m 한 번 더. 죽여버린다 진짜. 자, 20m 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대박이에요 대박 진짜. 와, 어떻게 이런 좋은 화살이 3,200원이요. 까마귀 새끼들. 활줄을 반대로 달았어. 아이고. 오케이. 아, 비행 보정이 진짜 좋아요. 비행 보정.
야, 씨, 뭐야, 한가운데야? 아니, 9점 맞았네, 9점. 일단은 이제 이 arrow rest 위치 때문에 이 깃간섭이 있습니다. 깃간섭 여기가 탁 걸려서. 그래서 이게 삐뚤빼뚤 하는데 이게 화살이 가볍고 그리고 이 넓은 고무기 때문에 그런지 이 빨리 잡아줘. 이 빨리 잡아줘. 무거운 화살 같은 경우는 제가 쏘던 거 싸구리 이런 거는 무겁다 보니까 휘청 하면서 날아가거든요. 왜냐면 거리가 있기 때문에 보인단 말이야, 화살이. 근데 얘는 이게 휙, 어? 아, 이거 또 탄속이 진짜 빠릅니다. 진짜 순식간에 가. 야, 이게 진짜 한가운데다. 와. 근데 그거는 좀 없어. 손맛이 없어, 손맛이. 쐈을 때 손맛. 20m 쏘니까 이 손맛이 더 아쉽네. 그러니까 화살이 너무 가볍다 보니까 이 밀어주는 맛이 없어요. 밀어주는 맛. 와, 화살 보정하는 거 봐. 와, 화살 보정하는 거 봐. 비행 보정. 근데 그런 단어가 있나? 비행 보정? 고수분들께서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쨌거나 화살의 자세를 진짜 빨리 잡아줘요. 아이고, 어디다 쏘냐? 근데 진짜 화살이 튀진 않아요. 내가 쐈는데 순간 이상한 데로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곳으로 막 가거나 그런 건 없어. 와, 이번 거 비행 봐라. 이 깃이랑 이 protector ring, 그리고 특히 노크, 얘네가 색깔이 화려하니까 눈에 확 띄어요. 이 날아가면서 이 뒷부분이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더 재밌어. 3,200원짜리 화살. 아, 근데 씨, 아, 너무 미끄러. 나무가 맞는 것 같은데? 코팅돼 있어서 그런가? 진짜 좋습니다. 진짜 인정합니다. 인정. 근데 안타까운 점은 protector ring이 여기 진짜 너무 걸리다 보니까 이거는 조금, 그러니까 제대로 쏘실 분들은 저 protector ring을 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워낙 디자인이 예쁘니까 진짜 인정합니다. 이거는 인정.
와, 화살 보정하는 거 봐.